예, 여러분들 유월 삼일 사전투표 안 할 겁니다, 저. 여러분들 사전투표 절대 안 됩니다. 약속하세요. 저한테 약속하세요. 뭐 부방대, 뭐 감시 잘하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절대 못 믿어요. 사전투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유월 삼일 날 본투표로 막강하게!
미디어오늘.
연예인 유세단 엠비씨 개그맨 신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대선 이번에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저한테 위협을 가하는 사람이 있어서 방탄조끼 입고 왔습니다. 빨간색 방탄조끼 입고 왔어요. 쏘지 마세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맞죠? 제가 유세를 다니면서 김문수 후보님 왔더니 당당하십니다. 방탄조끼 이런 거 안 입고 다니세요. 누가 진짜 대통령입니까? 감사합니다. 더워 뒤지겠네. <laughs> 이재명 씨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더워요, 더워.
반갑습니다. 호랑나비가 오래간만에 또 하남시에 들이댔습니다. 날씨 좋습니다. 날씨 좋아요. 분위기 좋고 거의 김문수 후보가 오늘부로 지지율이 오 퍼센트 이상 따라잡은 거 보니까 아, 조금만 있으면 대역전이 이루어지지 않나. <laughs> 여러분들 아, 고생한 보람이 있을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유월 삼일은 김문수 후보가 승리하는 날입니다. 대통령을 누굴 뽑아야 되는지 다 아시죠? 누구죠? 야, 그 어려운 걸 외우고 다니시네.
네, 안녕하십니까. 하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배우 최준용입니다. 나 이마수야. 예, 기억하시죠? 지난 대선 때도 여기서 했었는데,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여러분들 유월 삼일 사전투표 안 할 겁니다, 저. 여러분들 사전투표 절대 안 됩니다. 약속하세요. 저한테 약속하세요. 뭐 부방대, 뭐 감시 잘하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절대 못 믿어요. 사전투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유월 삼일 날 본투표로 막강하게! 자, 제가 지난 대선 때는 그랬어요. 이번에는 이 번이 이긴다 이렇게 했거든요. 이번에는 이 번이 이긴다 했는데 바꿨습니다. 이번에도 이 번이 이긴다로 갑시다. 오케이?